시월 일일 금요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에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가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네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앞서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계명, 즉 율법을 마무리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장에서 십 계명으로 시작하여 제단에 관한 법, 종에 관한 법, 폭행에 관한 법, 임자의 책임, 배상에 관한 법, 도덕에 관한 법, 공평에 관한 법, 안식, 안식년과 안식일에 관한 법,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을 마무리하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약속과 우상숭배 금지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십 장에서 십 계명으로 시작하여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모든 법들을 나열해 주시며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할 것을 약속하시면서 우상숭배를 금지할 것을 명령하시며 이스라엘 백성에게 당부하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약속과 명령이 한 쌍을 이루어 세 번 반복되는 삼중 구조로 되어 있음을 볼 수 있는데요. 이십 절의 말씀은 약속입니다. 내가 무엇 무엇을 이르게 하리니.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명령의 말씀인데요. 너희는 삼가 무엇 무엇의 대적이 될지라. 또 이어서 이십삼 절 말씀은 약속입니다. 나의 사자가 무엇 무엇을 끊으리니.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은 명령입니다. 너는 여호와를 섬기라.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또 약속입니다. 여호와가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명령입니다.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과 언약하지 말라. 여기서 약속 부분은 모두 내가, 나의 사자, 여호와가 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이것은 약속을 주시는 분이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명확하게 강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명령에 해당하는 부분에서는 너희는, 너는, 너는 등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며 반드시 지켜야 할 대상이, 이 약속을 지켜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약속과 명령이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이나 걸쳐서 반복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약속과 명령을 얼마나 강조하고 계시는지를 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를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세 번씩 강조되고 있는 부분, 삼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십 절 약속, 이십삼 절 약속, 이십오 절 하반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약속, 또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명령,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명령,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은 명령, 이렇게 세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가나안 정복을 약속하시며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하여 세 가지를 먼저 앞서 보내셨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살펴보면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사자는 말르아크라는 단어가 쓰였는데요. 히브리어로 말르아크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보냄을 받은 자, 천사, 선지자, 제사자 등, 제사장 등의 의미로 다양하게 사용되었습니다. 결국 사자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뜻을, 뜻을 이 땅에 전달하도록 부름받은 사명자이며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온전하게 지키고 바른 길로 인도하는 임무를 맡은 거룩한 일꾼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자를 앞서 보내신 이유는 가나안까지 가는 여정에서 아직 이방, 이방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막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제대로 된 무기나 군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방 족속들과 싸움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이들보다 먼저 앞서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사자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의 목소리에 청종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사자의 명령에 그 말에 귀 기울이며 그에게 청종하며 순종하는 것이 바로 첫 번째 명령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약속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먼저 사자를 보내겠다는 약속이시며 또한 그 약속을 지켜주시기 위한 이스라엘 백성의 명령은 바로 그 사자의 말에 청종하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위엄을 앞서 보내신다고 하셨습니다. 말씀 이십칠 절을 보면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위엄은 나의 두려움, 나의 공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기는 이방 민족에게 하나님의 위엄을 먼저 보내어 그들에게 극심한 공포와 두려움을 나타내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주시는 명령은 여호와를 섬기라 입니다. 이방 민족들은 우상을 섬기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이방신을 섬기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여호와만을 섬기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든 이방 우방신을 섬길 수 있을까에 대한 염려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약속, 하나님의 위엄을 먼저 보내시고 또 두 번째 명령, 나 여호와만 섬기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왕벌을 앞서 보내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여기서 왕벌은 다양한 해석들이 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하여 가나안 땅 주민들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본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왕벌을 보내어 이 가나안 주민들에게 어떠한 상처를 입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수월하게 입성할 수 있게 됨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약속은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과 언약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신을 섬길까 두려운 마음에, 걱정되시는 마음에 그들의 신과 언약하지 말라고 재차 강조하고 명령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사랑하는 영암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은 아주 명확하며 단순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시며 그들보다 앞서 그들을 지키셨던 하나님의 약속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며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앞서가시며 우리의, 우리를 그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앞서가시며 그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너를, 너보다 앞서 너를 지키겠다라고 세 번이나 약속하시며 또 세 번이나 명령하셨습니다. 내가 보낸 자의 말에 귀 기울이고 그에게 순종하며 다른 이방신을 섬기지 말라, 오직 나만 섬기라라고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해야 할 일은 그저 순종이었습니다. 순종. 하나님께 순종. 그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는 것. 사랑하는 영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계시는지요? 혹은 마음속에 다른 우상은 없으십니까? 오직 하나님만, 여호와만 섬기고 계시는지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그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 귀 기울이는 것은 무엇일까요? 당연한 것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따라 살아내는 삶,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있는 그대로 살아내려는 삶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그 목소리에 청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방법을 몰라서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면 내가 복을 주겠다 말씀하셨지만 따르지 않았습니다. 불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다시 받아주셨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방법을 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다 알려주셨지만 그 목소리에 순종하며 청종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죄악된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성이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려는 그 마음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의 목소리에 청종하는 삶이 과연 어떤 삶일까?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며 묵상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찬양 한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마커스라는 찬양팀의 날 향한 계획이라는 찬양의 가사입니다. 가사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매 순간 나에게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목소리에 청종하며 귀 기울인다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매 순간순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에 반응하신, 반응하는 것입니다. 삶의 순간순간 어떤 선택을 내릴 때, 어떤 행동을 할 때 그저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질문하며 그에 따라 행동하는 삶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모든 일을, 내 삶을, 주어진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삶을, 어떤 선택을 내리길 원하실까 질문하며 또 기록된 말씀을 살펴보며 그렇게 삶을 순간순간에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며 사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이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에 반응하기 위해서는 민감하게 하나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어떤 선택을 내릴까요? 하나님, 제가 지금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까요? 질문하며 주님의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에게 말씀하시는지 따라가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라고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영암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작은 일이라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믿음이 있습니다. 하찮은 것이라고 생각이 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하나님의 믿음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는 곳에 그것을 선택하며 그것을 따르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은 지금 여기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계시며 지금도 여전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작은 믿음에 반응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였을 때에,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았을 때에 우리 안에 다른 우상은 없어질 것이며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남아 계실 줄 믿습니다. 시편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보다 앞서 우리의 갈 길을 비춰주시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목소리에 청종하여 매 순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에 반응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아내는 사랑하는 영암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자를 보내어 하나님의 위엄을 앞서 보내어 왕벌을 보내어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며 우리를 보호하시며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된 본성 때문에 하나님 방해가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하지만 우리의 죄악된 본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을 방해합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잊어버리게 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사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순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에 반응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을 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의 영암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늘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보다 앞서가시며 우리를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